회사 구조조정이 진행된 직후 가족들이 도착한다.
와, 잘 꾸며놨네. 현수가 연지한테 홀딱 빠져있구만.
쓸데없는 짓 하고 있네.
송 대표의 약혼녀가 도착하고
준비되었습니다. 바로 안으로 모실게요.
회사 오늘 인수한 거지?
네, 맞습니다.
근데 좀 이상하다. 직원들이 안 보이는데.
내가 임원들 연락해볼게.
그래, 지금 임원들 불러 모아. 재산을 찾아오려면 회사는 잘 지키고 있어야 해.
회사 지분 몇 퍼센트면 안전할까요? 잘 설득해서 지분 받아놓을게요.
그건 걱정 마. 회사 내부 임원들과 입 다 맞춰놨으니까 내 승인 없이 회사가 넘어갈 수는 없을 거야.
저 드레스는 뭐야?
저한테 프로포즈 하려고 준비한 것 같아요.
오늘 이 자리에서?
뭐? 프로포즈?
흥분하는 민수.
비겁한 쪼다놈이 내 여자를 넘봐?
멈춰! 당신들 뭐하는 짓이야?
어디서 그지 같은 것들이 들어와서 맞고 서는 거야?
집안일이니까 비켜! 확 쓸어버리기 전에.
안 돼. 말귀를 못 알아듣네.
깡패처럼 굴지 말고 왜 이러는지 설명 좀 해보시죠.
일개 직원 따위가 당돌하게 구네? 지금 회사 대표가 여기 있는데 정신 안 차려?
이 연회는 송 대표님의 약혼식입니다. 당신들이 누군지 모르겠는데 나가주세요.
이 회사 건물이 우리 집안 건데? 누구 보고 나가라 말아야.
결국 드레스를 찢어버리는 민수.
갑자기 나타나서 무슨 행패야?
한편 기대에 부풀어 있는 송 대표.
송 대표님, 부인께서 연회장에 도착하셨습니다.
그래, 지금 갈게. 김현수 대표님과 비서분도 참여하실 수 있게 안내해드려.
지들 대표도 못 알아보는 직원이라니.
인사팀 교육이 잘못됐구만. 징계해야겠어.
왜 당신이 내 대표입니까? 우리 회사에서 나가세요.
우리 회사? 이게 시월 중순에 더위 먹었나? 여긴 상림그룹이고 네 눈앞에 대표가 있잖아.
상림의 대표는 송민규 대표님입니다.
김현수 대표님, 송 대표님 연회가 곧 시작됩니다.
송 대표님이 오늘 약혼을 한대요. 행사에 차질 없도록 옆에서 서포트해주세요.
더 맞기 싫으면 지금 나가라. 김현수한테 얼마 받고 이딴 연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.
오늘 공식적으로 양도하셨다고요.
지나가는 개가 웃겠네?
교활한 게 딱 지엠이 애비 닮았네.
이 교만하고 불손한 인간들.
이게 터진 입이라고 막 놀리네? 눈깔 돌게 할 거야?
바로 그때
너 이 새끼 안 멈춰?
너희 털난 돼지놈아.
너 뭐야?
동생들을 때려?
감히 내 딸을 때려?
너 누구야?
구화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